아, 저희 Ewha la spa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춘천옥과 또 먹는 것만으로도 몸에 의사효과를 한다는 인삼 엑기스를 통해서 최대한 동양적인 트리트먼트를 개발하여 저희 샵을 찾아주신 손님들께 최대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의 모든 중심은 안티에이징인데요. 이 두피부터 복부 같은 부분 관리부터 전신 관리까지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거죠. 저희 Ewha la spa의 그 라자는 한자 의미로서 벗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몸에 정체되어 있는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또 이 혈점 같은 걸 자극하는 테크닉으로 몸의 기를 순환시켜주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들입니다.
제가 제일 고민이신 것 같고요. 저는 약간은
저희 백옥 spa, 백옥 페이스 관리가 있는데요. 백옥 spa는 춘천옥 파우더를 spa에 풀어서 림프 수massage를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수massage는 림프절을 부드럽게 massage 해주면서 백옥 파우더의 에너지가 피부 깊숙이 흡수되는 거죠. 전신 피부 클렌징이 되면서 노폐물이 배출되고 피부가 실크처럼 부드럽고 백옥처럼 하얘집니다. spa와 또 춘천옥 파우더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서 전신을 정화하고 피부를 맑고 곱게 해주는 전신 건강관리입니다.
페이스 백옥 관리는 안티에이징 크림과 춘천옥 파우더를 이용한 맑고 깨끗한 피부로 가꾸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춘천옥의 효능은 이미 세계적으로 검증되어 있는데요. 백옥은 손에 쥐는 것만으로도 그 치료 효과가 정말 대단합니다. 춘천옥의 에너지 파동이 피부 깊숙이 침투되면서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막힌 기운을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면서 좋은 에너지가 순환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저희 수기 테크닉까지 더해져 또렷하고 윤곽 있는 얼굴로 만들어주죠. 나이가 들면서 얼굴의 윤곽도 흐트러지고 주름도 많이 생기고 피부가 많이 칙칙해지는데요. 꾸준한 관리는 아름답게 늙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줍니다. 피부가 건강하고 또 탄력 있는 라인, 이런 게 정말 진정 예쁜 얼굴 아닐까요?